맹하. 자, 여러분 오늘은 브리기테 강의. 브리기테는 왜 거리 조절이 중요한가, 이탈 박밀이 왜 중요한가, 그리고 서칭이 왜 중요한가에 대해서 강의를 하려고 해요. 요즘 브리기테 강의 또 아나 강의를 많이 올리는데, 또 생방의 제가 아나랑 브리기테에서 거리 조절이 정말 중요하다, 서칭이 정말 중요하다, 그리고 브리기테는 호빵 안에 있으면 안 된다, 항상 원숭이를 찾아야 된다, 원숭이가 뛰었을 때 거리를 벌리는 뒤로 박밀하는 게 중요하다, 이런 강의를 많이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왜 중요한지 한번 프로 경기에서 리그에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영상을 두 개 보여드릴 건데, 하나는 7월 13일 아누비스 글래디랑 레인전이고, 또 하나는 8월 8일 아누비스 레인과 퓨얼 경기예요. 이제 masaa 선수의 화면을 볼 거고, 자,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그리고 7월에는 어떤 플레이를 했고 8월에는 어떤 플레이를 했는지, 그리고 약 한 달 사이에 어떤 피드백을 받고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먼저 글래디와 레인 경기. 자, 글래디는 다이브 조합이죠. 다이브 조합인데 레인은 안티 다이브예요. 어우, 다이브 대 안티 다이브. 그러니까 레인이 글래디의 성향을 파악한 거죠. 글래디가 아누비스에서 윈스턴의 강점이 있는 팀이고, 그래서 여기는 윈스턴, 디바, 겐지가 나올 거다라는 거를 어느 정도 레인이 파악한 것 같아요. 에코까지는 뭐 모르겠지만, 물론 미러 선수가 기용됐으니까 나올 거라고 알고도 있는 것 같아요. 둠피나 뭐 에코가 나오겠다. 자, 레인은 그래서 아예 다이브를 방지하는 조합, 브리기테로 범위 힐, 그리고 카운터 치는 기술, 그리고 불사, 바티스트의 범위 힐과 불사로 한번 흘리는 거, 매트릭스 케어와 기동성으로 매트릭스 아군 케어해주는 거, 그리고 방패로 정면에 버텨주는 거, 그리고 과부하로 한 턴 버티면서 단단하게, 그리고 궁극기로 다이브 조합이니까 들어온 조합에 장판을 까는 토르, 그리고 망령으로 한 턴 흘리고 진짜 안티탱커의 대표인 리퍼, 이렇게 해서 조합을 이렇게 했는데, 글래디는 어느 정도 알고 있을 거예요. 레인이 라인을 좀 많이 기용하는 팀이고 대충 이렇게 나올 거라고 또 어느 정도 예상했을 수도 있어요. 글래디도 마찬가지로. 그래서 글래디는 레인의 조합을 보자마자 선수 6명이 같은 생각일 거예요. 뭐예요? 바로 나노를 채워서 가자. 그래서 윈스턴 디바가 굉장히 이쁘게 맞아주면서 멀리서 잼만 날려요. 계속 파밍만 합니다. 겐지랑 에코랑 윈디가 계속 파밍만 해요. 하다가 나노가 있을 때 이제 적극적으로 맵을 이제 푸시하면서 들어오는데, 자, 이때 masaa 선수를 주목해서 여러분 한번 보면 되겠습니다.
지금 봤나요, 여러분? 첫 번째, 원숭이 서칭이 안 됐죠? 제가 왜 서칭이 왜 중요한가? 자, 상대는 윈스턴 자리아가 아니에요, 여러분. 그쵸? 윈스턴 자리아가 아니. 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 윈스턴이 진입하는 힘이 약하다. 왜? 주방이 없으니까. 주는 방벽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뛸 때 브리기테가 쉬프트로 밀칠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진입하는 힘이 약한 거예요. 근데 지금 왜 못 밀쳤죠? 서칭이 안 됐기 때문에. 윈스턴을 찾는 행위 안 됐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허용을 했습니다. 계속 볼게요. 했는데 이제 나노를 받죠. 나노를 받고 지금 보면은 지금 윈스턴의 별이 되어 있네요. 박밀을 썼다는 거예요, 윈스턴에. 그 다음에 제가 왜 박밀이 중요한가, 이탈 박밀이 왜 중요한가 썼죠. 더 거리를 벌리는 이탈 박밀을 안 쓰고 윈스턴에게 스턴. 그래서 바로 죽어요. 물론 이미 힐 밴도 맞았고 HP도 없으니까 그냥 어느 정도 발악 아닌 발악 플레이를 한 걸 수도 있어요. 그쵸? 근데 어쨌든 윈스턴 서칭을 해서 윈스턴을 shift 했어야 됐고 나노를 받았을 때 바로 박밀 했어야 됐어. 근데 박밀도 없었단 말이야. 박밀은 왜 없었냐면은 한번 다시 보면은 박밀이 없는 이유가 있어. 자, 이탈 박밀을 썼어야 되는데 이탈 박밀도 사용하지 못했어요. 그 이유는 바로 여기서 겐지에게 박밀을 썼기 때문이죠. 자, 겐지는 여기서 튕겨내기 하나로 다 카운터 칠 수 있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겐지와의 수싸움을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겐지가 튕겨냈을 때 그거를 카운터 치고 풀어서 잡아버리는 그런 박밀을 써야 되는데 수싸움도 안 됐고 박밀 빠지니까 바로 들어오죠. 이렇게 심지어 서칭도 안 됐고 겐지를 보는 게 아니라 윈스턴을 봤어야 됐고 겐지를 만약에 포커싱해서 박밀을 할 거였으면은 튕겨내기 때 수싸움 용도로 카운터 치는 용도로 썼어야 했다. 그러면 수싸움도 안 됐고 서칭도 안 됐기 때문에 이렇게 무기력하게 윈스턴이 어디서 들어온지도 몰랐고, 그쵸? 근데 심지어 또 박밀을 윈스턴한테 사용했고 죽을 수밖에 없겠죠. 이거를 이탈 박밀 써도 살까 말까인데, 살까 말까인데, 그쵸?
써서 뭐 기적적으로 바티스트가 shift랑 평타 맞춰주면 뒤에 있었으니까 어쩌면 진짜 낮은 확률로 살 수도 있었는데 어쨌든 이런 게 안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다음 경기를 볼게요. 자, 그러면은 우리 8월 8일 아누비스 레인 대 퓨얼 경기를 볼게요. 자, 똑같이 masaa 선수고 똑같이 아누비스 맵이에요. 자, 윈스턴 서칭이 됐죠? 자, shift 날려줍니다. 자, shift가 없으니까 이제 빠졌으니까 바로 뛰는 거예요. 그리고 원점프 거리에 있으니까. 제가 shift는 어떻게 써야 됐죠? 적을 카운터 친 용도로 윈스턴이 날라올 때 shift를 써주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기는 조합이 좀 다르죠. 글래디와 바로 자리아가 있어요. 그래서 주방을 받고 들어오기 때문에 진입이 좀 더 안정적이죠. 윈스턴이 진입이 더 안정적이다. 그럼 이때는 어떻게 플레이했어야 될까요? 이때는 좀 달라요. 윈스턴을 서칭을 잘했죠. 서칭을 했어요. 했기 때문에 S키를 눌러서 거리를 벌립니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했죠? 거리를 안 벌려요. shift를 날리죠. 자, 윈스턴 서칭했어요. 지금 이 윈스턴의 위치는 나에게 원점프로 1점프로 도달하기에 충분합니다. 그럼 이랬을 때 바로 S키를 눌러서 뒤로 가는 거죠. 거리 조절이 안 된 거죠. 안 되고 어떻게 했어요? shift를 날린 거예요. 의미 없이 스킬을 날린 겁니다. 이거를 날린다고 이 전황에 아무런 이득이 없죠. 주방을 받고 날라오겠지만 날라오는 중간에 템포가 좀 안 맞을 수, 혹시라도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사람이니까 안 맞을 수도 있잖아요. 날라올 때 shift로 맞출 수도 있어요. 모르는 거니까, 사람 일이니까. 그쵸? 근데 shift를 먼저 사용했고 그 전에 거리 조절을 했어야 되는데 거리 조절 실패했고 원점프를 허용합니다. 주방을 맞았어요. 주방을 받고 들어왔어요. 자, 이때 masaa 선수가 어떻게 하나 봅시다. 뒷방미를 하네요. 자, 피드백이 이루어졌네요. 한 달 동안. 팀에서 피드백 받고 이때는 윈스턴한테 방미를 안 하고 윈스턴 안 때리고 방미를 하네요. 자, 이렇게 방미를 하는 게 맞아요. 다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자, S킬 거리를 벌립니다. 윈스턴이 뛰어요. 그러면 shift를 써서 카운터를 쳐요. 근데 주방이 타이밍이 좋았어. 만약에 주방 타이밍이 좋아서 씹혔어, 스킬이. 그럼 이때 바로 이탈 방미를 하는 거예요. 근데 어쩌면 안 할 수도 있어. 왜? 이미 S키를 눌러서 거리를 벌렸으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뛰었을 때 shift를 쓰고 shift가 막히면은 바로 뒤돌아서 이탈 방미를 하는 거예요. 거리를 벌리는 거죠. 이탈 방미를 하는 이유, 거리를 벌리기 위해.
있죠, 여러분. 그러니까 shift는 날라올 때 써도 되고 아꼈다가 이탈 박밀 먼저 하고 아꼈다가 다른 영웅 쳐도 돼. 트레라든가 여기 보면은 그쵸, 트레라든가 솜브라 있잖아요. 그쵸? 이런 애들 날려줘도 돼요. 물론 이렇게 날라오는 거를 shift 썼다가 뒷방밀 해도 되고 뒷방밀부터 했다가 아꼈다가 다른 영웅 써도 되고. 그러니까 뭐가 핵심이라고요? 바로 거리 조절. 이 거리 조절이 핵심이다. 거리 조절을 왜 한다고요? 아니 거리 조절을 어떻게 한다고요? 바로 서칭을, 윈스턴을 찾는 행위. 알겠죠, 여러분? 그래서 어쨌든 masaa 선수 이탈 방쳐서 안 죽었잖아요. 그렇죠? 이게 핵심인 거예요. 거리 조절. 물론 아나와 함께 이 뒤에 방으로 들어갔어야 되지만 어쨌든 첫 점프에 안 죽었다. 하지만 7월 경기에서는 첫 점프 때 죽었다. 이 차이가 바로 거리 조절, 서칭이 있다는 거를 꼭 알아두시면은 브리기테 플레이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